20, 30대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20대는 준비의 시기라면 30대는 실행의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20대 때는 실패해도 다시 시작할 여유가 있지만 30대를 잘못 보내면 40대 이후의 삶의 기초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20대에는 우리가 앞으로 뭘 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죠. 30대에 들어서면 이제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압박이 생깁니다. 주변을 보면 어떤 친구들은 집을 샀고, 어떤 친구들은 뭐 승진을 했고, 어떤 친구는 아이 아빠가 벌써 되었고 아이 엄마가 되었고, 그런데 나만 제자리 같고 뭔가 뒤처지는 느낌 혹시 드시나요? 사실 30대는 남과 비교하는 시기가 아니라 내 인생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시기인 만큼 30대가 지나가기 전에 반드시 알아둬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30대 초반까지는 돈을 불리는 것보다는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남자 같은 경우 20대 후반에 직장을 다니기 시작하기 때문에 30대 초반까지는 모은 돈이 별로 없어요. 그거를 크게 불리려고 하지 말고 일단 잃지 않아야 그 다음 재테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직장을 다니든 프리랜서로 일하든 사업을 하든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현금 흐름 관리인데요. 세후 소득이 300만 원이라면 한 달에 최소 저축 150만 원 해야 돼요. 혹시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다면 더 모으는 게 가능하겠죠? 그럼 이 모은 돈을 어떻게 해야 되냐? 놔줄 건 놔줘야 합니다. 뭘 놔줘야 되냐면 바로 의미 없는 관계예요. 이 30대에는 인간관계의 정리 시기인데요. 20대에는 수많은 친구가 있었지만 30대는 정리를 해야 됩니다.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는 과감히 줄이고 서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관계만 남기세요. 또 직장에서는 실력만큼이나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거 아실 거예요. 상사와 동료와의 관계가 곧 경력과도 연결이 됩니다. 자기 동료가 좋은 곳으로 이직을 했어. 근데 그 팀에서 누구 한 명을 필요로 해서 나를 추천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생각보다 많거든요. 경력직은 누구 추천으로 가는 경우가 진짜 많기 때문에 무조건 잘 보이려 하지 말고 신뢰와 성실함을 바탕으로 나는 믿고 쓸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믿음 관계를 구축해야 됩니다. 그 다음 결혼인데요. 결혼은 사랑의 문제이자 동시에 현실적 문제입니다. 상대방의 가치관, 돈에 대한 태도, 가족 관계까지 다 함께 들어오게 되는데요. 문화센터에 예비부부, 신혼부부들이 많이 오시는데 결혼 전부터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분들 보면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싱글인데 30대 중반이 되잖아요. 남이 결혼식 가는 게 막 즐겁지가 않아요. 나는 아직 솔로인데 주변에 괜찮은 사람 없는데 다들 가버리네, 이런 기분이 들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난 괜찮아, 나는 화려한 싱글이잖아, 멋있는 솔로잖아, 이렇게 자기 위안을 얻으려고 합니다만 어떠한 압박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요즘 30대는 결혼을 늦추거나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결혼을 하거나 안 하거나 상관없이 최소한의 경제적, 정서적 준비는 필요합니다. 혹시 결혼을 아직 안 한 30대 중후반이라면 재테크는 반드시 해둬야 돼요. 결혼 안 했으니까 재테크 안 해도 돼, 이거 아주 위험한 발상이거든요. 재테크를 해놓은 싱글은 괜찮은 이성 친구만 생기면 언제든지 결혼할 수 있어요. 내가 원하던 가정을 꾸릴 수 있어. 반대로 전혀 안 해놓은 싱글은 괜찮은 이성 친구가 생겨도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왜? 그때가 되면 다들 눈이 이만큼 높아졌거든. 또 하나, 내 집 마련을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완전 달라요. 여러분들 지금 유주택자들은 느낄 거예요. 투자든 실거주든 내 집 마련을 하기 전과 후로 자산을 바라보는 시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또 결혼을 하려면 연애도 중요하겠죠. 결혼을 하지 않더라도 연애는 사람을 성숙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잘 알게 되고요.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고요. 완벽한 사람을 찾으면 안 돼요. 왜냐? 나 스스로도 완벽하지 않은데 약간의 단점 때문에 이 사람은 안 돼, 이렇게 하면 누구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외모나 조건보다 중요한 건 가치관, 생활 습관, 건강, 경제 관념, 즉 인성, 인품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외모를 아예 안 볼 수는 없습니다. 외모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이미지와 평소 습관을 보여주죠. 저처럼 외모가 평균 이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기라도 해야 됩니다. 저 사람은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깔끔해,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머리도 막 덥수룩하게 길러서 어깨에 하얀 가루 막 떨어져 있고 옷도 막 꾸깃꾸깃하고 가까이 가니까 냄새도 나고 신발도 더럽고 피부도 막 지저분하고 이러면 잘생겨도 못생겨 보여요. 여자건 남자건 외모 관리는 하셔야 돼요. 내 배는 너무 나와 있지는 않은지, 머리는 지저분하지는 않은지, 이런 노력을 하면 할수록 저 사람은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이미지가 결국에는 그 사람의 많은 부분을 대변하게 됩니다. 대신에 너무 과하게 꾸미지는 마세요. 남자분들 너무 가끔씩 과할 때 있어요. 네, 그런 거 안 되고요. 여러분들 너무 명품 좋아하거나 과한 화장이나 이런 건 안 되겠죠. 이 연애와 결혼이라는 것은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결혼을 한 친구와 안 한 친구가 만나잖아요. 이게 점점 불편해집니다. 대화 주제가 다르고요. 어딘가 서먹해질 수밖에 없어요. 결혼 전에는 분명히 친했는데 이제는 뭔가 어색해. 이런 거 느끼시죠? 여기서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고요. 자녀를 갖는다? 아직 미혼인 친구와 더 멀어지게 됩니다. 아이 키우느라 힘든 얘기, 너무 예쁜 아기 사진, 남편이랑 있었던 일, 뭐 시댁이랑 있었던 일, 이런 주제로 얘기가 돌아가는데 미혼인 친구는 어디 여행 계획, 회사 일, 이런 얘기가 주된 관심사다 보니까 완전 사는 세상이 다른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 솔로이신 분들 중에 결혼을 하고 싶다면 다이어트를 하고 외모부터 조금 깔끔하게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0, 30대에 반드시 해둬야 될 것은 뭔가를 배우는 거예요. 30대에는 본격적으로 커리어를 쌓는 시기입니다. 본인이 속해 있는 분야든 어떤 분야든 간에 공부를 멈추면 점점 까먹어요. 어떤 방식이든 배움은 계속 이어가세요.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 이후로 공부 전혀 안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30대에는 인생의 체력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재테크, 저축, 건강, 인간관계, 결혼과 연애, 자기개발, 이 기본적인 것들을 놓치지 않고 잘 관리한다면 40대 이후의 삶은 훨씬 안정적이고 단단해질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과정을 거치고 계신가요? 오늘의 작은 습관 그리고 작은 결심들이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30대가 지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